뭐 그 말을 들으니까요. 몰랐을 때는 뭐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알고 나니까 왜 이렇게 기분 나빠요. <laughs> 제가 미국에서 당했던 인종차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이게 벌써 십삼 년, 십사 년 정도가 지난 이야기더라고요. 때는 바야흐로 제가 이브닝 근무를 할 때였는데 어, 외부에서 새로운 supervisor가 왔어요. 백인 남자 간호사였는데 얼굴은 좀 못되게 생겼고 하는 짓은 더 못됐어요. 정말 우리를 쥐잡듯이 잡았고 자기는 그냥 말로 다 해요. 근데 그게 이제 기분 좋게 하면서 하는 게 아니라 완전히 자기는 사령관이고 우리는 쫄병이고 정말 못된 사람이었어요. 정말 인정머리라고는 하나도 없는 그런 사람. 그날 굉장히 바빴어요. 아홉 시 넘어서까지 수술을 했던 것 같고 이제 수술 다 끝나고 이제 방 정리하느냐고 방으로 가는 길에 그 사람이랑 마주쳤어요. 복도에서 이렇게 지나갔는데 이 사람이 돌아서서 저를 부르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Hey Young, are you okay? You look tired. Your eyes are not like mine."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당연하지. 너는 그냥 하루 종일 그냥 놀기만 하고 말로만 우리 시켜먹고 우리는 그냥 뺑뺑이 돌면서 열심히 일하고 정말 발바닥 땀나게 돌아다녔으니까 어, 나는 피곤하고 피곤하니까 눈은 반쯤 감겼을 테고 그러니까 네 눈이랑 내 눈이랑 당, 어? 당연히 다르겠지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런 의미가 아니더라고요. 이게 Your eyes are not like mine 이게 저희 동양인들을 이렇게 눈이 째졌다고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그 의미래요. 근데 그 당시에는 그걸 몰랐어요. 다만 나는 어머나 웬일로 나를 생각해 주냐 하면서 그 자리를 떠났죠. 근데 얼마 있다가 저랑 같이 일을 하는 scrub tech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야, 너 아까 그 말 듣고 괜찮아? 뭐?" 그랬더니 "야, 그거 인종차별이야." 저는 사실 그때 그 말을 믿지 않았어요. 생각해보세요. Your eyes are not like mine. 여기에 무슨 인종차별적인 발언이 있어? 당연히 남자 눈, 여자 눈, 백인 눈, 동양인 눈, 반쯤 감겨서 피곤한 눈, 쌩쌩한 눈 다 다르겠지라고만 생각을 한 거예요. 어, 근데 얘가 농담하는 것 같지는 않고 진지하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백인 support tech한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얘가 그 말을 듣자마자 머리를 자기 머리를 감싸더니 "Oh no" 이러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그때 아, 이거 인종차별이구나라는 걸 알았죠. 그 디렉터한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그 얘기를 듣자마자 얼굴이 시뻘개지더니 화가 나가지고 이거 그냥 넘어가면 안 된다고 그러면서 아마 하루인가 이틀인가 있다가 그 supervisor를 잘랐어요. 자르기 전에 한 반나절 정도 방에서 일을 하게 했거든요. 평간호사로. 근데 사람이요, 어떻게 그렇게 서슬 퍼렇던 사람이요, 어쩜 그렇게 초라해져요? 초라해진다라는 이 표현이 뭐냐면, 그 supervisor로 일을 할 때는 자기는 일을 아예 안 했어요. 아예 안 하고 그냥 사람들한테 시키기만 했어요. 무조건 시켜. 근데 평간호사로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skin prep도 해야 되고 소변줄도 껴야 되는 상황이 있었어요. 근데 그걸 아예 할 줄 모르더라고요. 이건 수술실에서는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이거든요. 근데 그걸 아예 할 줄 몰라. 막 그러니까 자기도 그거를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니까 이 사람도 뻥친 거예요. 완전히 넋이 나가 있더라고요. 사실은요, 그 Your eyes are not like mine 이것 같은 경우에 그 일을 겪지 않았고, 만약에 그 일을 지금 겪었다 하더라도 이게 인종차별적인 발언인가 몰랐을 것 같아요. 또 하나의 에피소드를 말씀드릴 건데, 이거는 제가 당한 건 아니고 scrub tech으로 한 사십이 년인가 삼 년 정도를 일을 한, 저희 병원에서도 한 이십 년 넘게 일을 한 scrub tech 얘기인데, 이분은 흑인 여자분이고요. 체구가 굉장히 작아요. 근데 굉장히 깐깐하고 성격도 조금 모났어요. 근데 알고 봤더니 이분이 그렇게 변하게 된 거가 흑인으로서 너무나도 많은 인종차별을 당했기 때문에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렇게 보호막을 친 거였더라고요. 제가 지금 일하고 있는 이 병원은 예전에는 그 백인 지역이었대요. 아시안도 거의 없었고 흑인은 더더구나 눈 씻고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 없었던 그런 동네였다는 거예요. 이분이 처음 취직을 해가지고 저희 병원으로 운전해서 오는데 뒤에 경찰차 두 대가 따라 붙었대요. 그러면서 이분 차 딱 잡아놓고 물어보는 게 너 여기 왜 왔냐? 그러니까 흑인인데 네가 이 백인 동네에 왜 왔냐라는 거죠. 그래서 나 여기 저 병원 직원이고 일하러 왔다 그랬더니 믿지를 않더래요. 그러면 네가 못 믿겠으면 나 따라와라. 내가 우리 매니저한테 전화를 할 테니까 네가 그거 확인해 라고 해서 일 층에 안내 데스크에 와서 매니저한테 전화를 걸어가지고 이게 직원이라는 거 확인받고 그리고 나서야 경찰이 떠났다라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듣는데 막 울컥하더라고요. 제가 당한 건 아니지만 어떻게 사람이 사람을 이렇게 무시할 수가 있나. 지금 같으면은 그런 일은 없죠. 어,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직장에서 이런 일을 당하셨다 그러면 참지 마시고요. 디렉터나 매니저한테 어, 곧바로 말씀하셔서 가해자가 처벌받을 수 있도록 하시고, 사실은 저희도 이게 알게 모르게 하려고 해서가 아니라 모르는 새에 그렇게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일을 해야 돼요. <laughs> 사람을 사람으로 대우해주는 그런 사회가 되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건강하시고요. 다음 시간 또 기대해 주세요. 안녕히 계세요.